YG PLUS입니다. 월봉 보고 말씀을 드릴게요. 이천이십 년 이전에 여기 구간은 다 적자예요. 여기는 코로나니까 제외하고 적자 때 주가 움직임을 보면 어, 적자 구간에서도 기대감이 있으면 올릴 수 있잖아요. 예, 그런 기대감으로 최상단에 올렸던 가격은 오천백이십 원이고 여기 윗꼬리가 있긴 하지만 요건 먹튀라서 빼고요. 적자라서 실망했어 라고 하단으로, 예, 그래도 밑에서 지켜줬던 가격은 여기 구간까지는 볼 필요 없을 것 같고 가격이 천칠백 원이네요. 그럼 지금은 흑자인데 주가가 오천칠백 원이면 적자 때 상단이 오천백 원이니까 바닥이 오천백 원 아니야? 할 수도 있지만 적자 때도 이만큼 벌 거라고 기대하면서 주가를 올려버리는 거니까 거기서 무조건 버텨준다고 보는 건 아니고요. 그래도 적자 때 value는 아니잖아 하면서 거기서 수급이 모여들 수도 있으니까 우선 월봉에서 보여지는 관점을 말씀드려봤고요. 일봉에서는 상단 추세선을 깨고 네 번째 추세대로 진입한 구간인데 오천삼백육십 원을 우선 깨지 않고 버텨주는 흐름이 중요합니다. 오천삼백육십 원도 무너지게 되면 하방으론 사천사백 원과 삼천오백 원은 열어놓고 대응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요. 삼천오백 원대 가격은 작년 이 회사 순이익 기준으로 피이알 십 배밖에 안 되는 수준이라 향후 이 회사의 퍼포먼스나 실적 기대감은 분명 있기 때문에 삼천오백 원은 투자 매력도가 높은 가격이 될 수 있다는 것도 참고해 보시되 일 분기 실적은 성-, 선방했지만 향후에 작년 실적보다 하회하려는 어떤 움직임이 있다 라고 했을 땐 삼천오백 원도 안전한 금액은 아니다 까지 말씀드리고요. 하지만 오천삼백육십 원을 깨지 않는 흐름을 가져가면서 반등을 노린다 라고 했을 땐 기술적으로 육천이백 원과 칠천 원 가격을 말씀을 드릴게요. 그런데 칠천 원을 넘어선다면 팔천이백 원까지 투자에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투자에 조금이라도 도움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